VI에 걸렸다. VI는 변동성 완화 장치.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죠. 급등을 할 때 바로 캐치가 되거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대범투자자문의 송영민 전문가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되는 그런 HTS 영상들, 뭐 주식 꿀팁들, 조건 검색식들 이런 거 많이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도 제가 정말 좋은 검색식 하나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실전 매매를 할 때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이고요. 수식이 굉장히 간단한데도 불구하고 성능이 정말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설정해 두시면은 정말 좋은 검색식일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VI 조건 검색식인데요. 요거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죠. 오늘 만들 검색식은 이제 급등주를 잡아주는 그런 검색식인데요. 시장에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죠. 근데 이제 급등할 때 여러분들 종목을 계속 보고 있지 않으면 찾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제 요 검색식을 만들면은 급등을 할 때 바로 캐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검색식이냐면은 VI 전용 조건 검색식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VI라는 단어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VI에 대해서 잠깐 간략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VI가 뭘까요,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바로 이제 VI는 변동성 완화 장치. 이거 단어만 봐도 그래도 좀 생소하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특정 종목들이 급등을 하거나 이제 급락을 하게 되겠죠. 근데 이제 순식간에 급등 급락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종목이 좀 대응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투자자들의 이런 과열된 분위기를 좀 잠식시키기 위해서 이게 종목이 상승하거나 하락을 크게 하게 되면 멈춥니다. 2분 동안 단일가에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이제 2분 동안 단일가로 매매할 수 있게 해서 냉각 기간을 주는 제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이 상승하다가 갑자기 한 2분 동안 주가가 멈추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게 VI에 걸렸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VI 종목들을 잡아주는 검색식이다. 이제 좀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 기준으로 0150창 입력을 하시게 되면 조건 검색을 만들 수 있는 창이 뜨고요. 조건식 새로 작성 한번 눌러주시고 요 도화지 상태에서 수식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은 여러분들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정말 간단하죠? 이게 어차피 이제 수식이 많으면은 보시고 이제 따라하시기 힘들 것 같은데 요건 이제 수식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조건식 검색창에 변동성 완화장치, 이렇게 아까 제가 VI에 대해서 설명드렸죠. 요걸 이제 검색을 하시면 요렇게 이제 수식이 하나가 뜹니다. 하나밖에 없어서 안 헷갈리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수식이 있죠. 요걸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일단 시장 구분은 전체로 해줍니다. 코스피, 코스닥 종목 상관없잖아요. 다 잡혀야 되니까 전체로 해주시고요. 발동 방향은 이제 상승과 하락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전체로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로 해주시고 VI 종류 요거를 이제 바꿔주셔야 돼요. 요걸 이제 정적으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상태는 발동이겠죠. VI에 들어가면 검색식에 뜨게끔 설정을 해야 되니까 상태를 발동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해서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래서 수식 이렇게 한 개 넣어주시고 두 번째로 거래대금 입력을 해줍니다. 이걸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에 이제 1, 이게 이제 당일 거래대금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이제 10억으로 설정을 해줄 거예요. 단위가 100만원 기준이기 때문에 100만원, 1000만원, 1억, 10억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여기다가는 이제 최대값 99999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추가를 해주시면 끝입니다. 수식 두 개밖에 없어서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검색식이 만들어지는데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실시간으로 켜놔야 되는 검색식입니다. 그래서 장 끝나고 나서는 종목이 안 뜰 거예요. 왜냐하면 장 끝나고 나서는 VI에 들어가지 않잖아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켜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식 두 개 입력해 주시고 내 조건식 저장 눌러주신 다음에 이렇게 이제 검색식이 만들어지죠. 자, 그리고 이제 요 상태에서 이제 요걸 이용을 하려면 제가 아까 실시간으로 켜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키움증권 기준으로 0156 조건 검색 실시간 요 창이 있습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검색식을 띄워놓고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주는 그런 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만들었던 VI 조건 검색식 요거를 띄워놓은 다음에 장중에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꿀팁 하나 더 드리자면 VI에 들어가는 종목들이 잡히는 거기 때문에 종목이 계속 많이 안 잡혀요. 종목이 잡혔다가 사라졌다가 잡혔다가 사라졌다가 이렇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놓칠 수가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알람을 설정을 해놓습니다. 이제 소리가 들리게끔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까지 좀 꿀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톱니바퀴 모양 설정을 눌러주시면요. 필드 설정 창이 뜨고요. 여기에 여러분들 소리 사용이라고 있습니다. 밑에 내려보시면 소리 사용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찾기 눌러주시면 원하는 소리가 있을 거예요. 들었을 때 이 소리면 괜찮겠다 싶으신 거를 여기서 이제 설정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여기에 이제 소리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검색식에 종목이 뜰 때 뜨는 순간에 알람이 울릴 거예요. 소리가 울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방금 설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까지 설정해 두시면은 검색식을 창 한쪽에 띄워놓고 계속 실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수식도 간단하고 제가 꿀팁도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급등주 다 잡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검색식이 아무래도 급등주 위주로 많이 잡히기 때문에 VI에 들어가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시장가로 따라잡으시고 추격 매수하시면 또 이제 물리기가 좋거든요. 물론 이제 그러고 나서 바로바로 급등을 하는 종목들도 있겠지만은 매수하고 나서 갑자기 급락하는 종목들도 분명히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꼭 인지하시고 조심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추격 매수보다는 본인 기준에 맞는 종목이 이 검색식에 떴을 때 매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이 VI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뭐 변동성 완화장치? 이게 뭐지? 아직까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저랑 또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있어요. 제가 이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이런 검색식이나 꿀팁 같은 것도 저한테 직접 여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또 주식도 가능하시니까 들어오셔서 이 검색식에 관한 내용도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도 좀 더 고민해서 시청자분들한테 더 많이 도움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송영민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